자, 제가 오늘 그 영화를 한 편 오랜만에 영화관에서 보고 왔습니다. 영화 드림을 보고 왔습니다. 드림, 꿈이라는 소리죠. 요즘 영화관 잘 돼 있더라. 영화관 이렇게 의자 올라가는 영화가 있죠. 그거 뭐라 그러지? 의자가 이렇게 침대처럼 이렇게 뒤로 딱 젖혀지고 막 이런 데서 보고 왔어. 리클라이너? 되게 편했어. 이 영화가 주목을 좀 받았죠. 왜냐면은 일단은 이 영화 감독이, 이거 연출한 감독이 이병헌 감독님. 스물, 그 다음에 바람 바람 바람, 그리고 극한 직업을 만드신, 그리고 드라마에서는 멜로가 체질. 그래서 약간 매니아층도 있고, 이 감독을 좋아하는 매니아층도 있고, 코미디 영화에서는 우리나라의 새 지평을 연 극한 직업으로 완전히 역대 흥행순위 2위 아닌가요? 극한 직업이? 네, 1600만. 그리고 제가 이병헌 감독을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코미디 영화를 잘 만든다고 생각하고, 스물이랑 바람 바람 바람도 재밌게 봤어요. 제가 알기로는 스물은 좀 흥행을 했고, 바람 바람 바람은 조금 아쉬웠고, 흥행적으로 봤을 때 극한 직업은 대박을 쳤고. 근데 제가 그 영화들을 다 봤는데 저랑 좀 개그 코드가 맞아서 멜로가 체질도 시청률은 사실 안 나왔어요. 멜로가 체질이. 근데 화제성이 워낙 높았고 매니아층이 있고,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 멜로가 체질. 진짜 재밌습니다. 이 드라마. 아마 넷플릭스에 있을 텐데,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그게 그 멜로가 체질 OST거든요. 예, 아무튼 그것도 이제 연출을 하셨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 드림이라는 작품으로, 주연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박서준하고 이제 아이유 씨가 출연을 합니다. 사실 주연이라고 할 것도 없는 게 그 외에 또 조연들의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에 출연 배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 내용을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일단 박서준 씨가 축구선수입니다. 축구선수인데 엄마가 좀 이 아들 앞길을 막는 엄마예요. 사고를 많이 쳐가지고 뭐 사기치고 이러면서 그래서 도피 생활을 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어떤 기자가 경기 끝나고 나오는 박서준에게 그 엄마를 계속 집요하게 묻다가 이제 박서준이 빡쳐가지고 눈을 찔러버려요. 그래가지고 축구선수를 관두고 이제 기획사에서는 그러면 이제 연예인을 해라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이미지 쇄신이 필요하니까 어떻게 하자 이렇게 돼가지고 연결이 된 게 이제 아이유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아이유는 다큐멘터리 감독인데 어떤 다큐를 찍을 거냐? 홈리스 월드컵이라는 게 열려요. 헝가리에서. 이거 실화를 이제 바탕으로 한 겁니다. 2010년도인가 헝가리에서 홈리스 월드컵이 열립니다. 그러니까 집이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노숙자분들끼리 모여서 이제 나가는 월드컵을 이제 나갈 건데, 거기 감독을 맡아줘라. 그러면 내가 그걸 다큐로 찍겠다. 요렇게 해가지고 그들이 만나서 헝가리에서 펼쳐지는 이제 홈리스 월드컵에 나간다. 요게 이제 주된 내용이에요. 대충 감은 오시죠? 어떤 느낌일지. 그래서 이제 박서준은 약간 처음에는 하기 싫었는데 억지로 하려고 하다가 점점 더 이 그 전형적인 <laughs> 몰입하게 되고, 그리고 아이유는 처음에는 나의 어떤 그 입신양면을 위해서 연출하고 대사 주고 조금 과장되게 막 이렇게 찍으려고 하다가 또 몰입하고 <laughs> 그 노숙자분들도 처음에는 여러 뭐 갖가지 사연이 있어. <laughs> 다들 사연이 있어서 그게 이제 또 진심을 담아서 마지막에 끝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대충 감은 오시죠? 그럼 이게 재밌냐? 저의 결론은 재밌다. 최소 영화표 값이 아깝진 않다. 그러면은 얼마나 재밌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적당히 <laughs> 재밌다. 표값이 아깝지 않다고 해서 이 영화가 뭐 역대급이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대단히 재밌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아깝지 않을 정도라는 소리입니다. 예, 표값이 아깝진 않다라는 소리예요. 요즘에는 표값이 너무 예민하잖아. 예를 들면 웅남이는 표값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그래도 영화 드림은 최소한 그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 감독이 이병헌 감독이고, 그럼 극한 직업에 보신 분들이 워낙 많잖아. 1600만이면 대부분의 국민들이 보신 거잖아. 영화관에서 영화 보시는 분들은. 그럼 그거랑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 극한 직업은 거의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작정하고 존나 애들 웃겨버릴 거야 이러고 만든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무조건 나는 웃기는 거에 나의 첫 번째 목표는 무조건 웃기는 걸로 간다. 이게 일단은 극한 직업의 목표였다고 본다면 드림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중간중간 이 감독의 특유의 그 코미디적인 요소가 나오긴 하고 여기서 배우들이 굉장히 그걸 잘 살리는 모습도 나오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내용에서 보였다시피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딱 봐도 뭔가 이 한풀 꺾인 한물간 축구선수, 그리고 입신양면을 노리는 다큐 감독, 그리고 집이 없는 홈리스 분들이 월드컵에 나가는 이 뭔가 전형적인, 물론 실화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딱 했을 때 우리가 예상되는 것들 있잖아요. 예상되는 것들, 뭔가 그 안에서의 감동 코드, 그러니까 노숙자 한 명 한 명의 노숙자가 된 사연들, 그리고 그 안에서의 어떤 약간의 신파적인 모습들, 그러다가 월드컵을 나갔는데 거기서 뭐 게임이 잘 안 풀리다가 어떤 목적을 이루고 다 같이 환호하고 마지막에 다 같이 해피엔딩, 뭔가 이런 그림. 그쵸? 처음에 또 박서준은, 나는 그냥 이 영화 스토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지금 전체적인 줄거리를 말했을 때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가 예상됩니까? 이 축구선수 한물 갔지. 그래서 중간중간 막 유혹도 있겠지. 근데 아이씨 안 해 안 해 하다가 이 사람들과 정이 들면서 그래도 끝까지 뭔가 감독을 하려는 모습. 그리고 아이유도 뭔가 처음에는 나의 어떤 그 입신양면을 위해서 연출 넣고 막 다큐지만 디렉팅하고 막 신파적인 걸 일부러 막 선수 뽑을 때도 실력대로 안 뽑고 막 더 사연이 구구절절한 사람 뽑고 하지만 결국 이 사람들에게 동화돼서 몰입하고, 예상되죠? 1도 비껴나가지 않습니다. 전형적인 그 이야기를 따라가요. 이 스토리 자체는 단 하나도 그걸 비껴나가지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이게 왜 표값이 아깝지 않냐고 내가 말했냐면 이병헌 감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중간중간 이걸 풀어내는 방식 자체가 나름 이 이병헌 감독 특유의 그 개그 요소들이 나름 먹혀요. 그리고 그 신파적인 게 되게 과하지 않아요. 그냥 적당해. 그리고 그 신파라는 게 결국 이게 이야기만 신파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큰 줄기는 어차피 어떤 영화를 보더라도 어차피 어떻게 연출하나가 다른 거잖아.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뭐죠? 살인의 추억 범인 안 잡히는 거 다 알잖아. 그쵸? 형사 둘이서 범인 잡겠다고 투닥투닥 거리지만 결국 범인 안 잡히는 거 우리 다 알고 보죠. 뻔하잖아. 근데 왜 최고의 영화라고 평가를 받습니까? 그 안에서 그걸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중요하잖아. 근데 영화 드림은 그렇게 될 걸 알지만 나름 재밌어요. 이게 뭐가 재밌냐면은 이 이병헌 감독이 내가 좋아하는 이유는 그 특유의 그 대사를 그 살리는 그 연출이 있어. 약간 재밌게 코미디 영화를 잘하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잘 살려. 뭔가 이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로 되게 잘 살려요. 그리고 내가 신파를 말했지만 그게 뻔하지 않아요. 그걸 살리는 방식이 뻔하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다 내용을 알고 보지만 재밌게 볼 수 있다. 그리고 내용이 자극적이거나 폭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 가정의 달이잖아요, 5월이. 남녀노소 누구나 봐도 된다. 어린 친구들이 봐도 되고 어르신들이 봐도 이해 안 되는 거 없이 눈살 찌푸려지지 않고 유쾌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구성이 돼 있다. 그래서 겉포장은 뻔한 내용으로 가지만 디테일적으로 봤을 때는 좀 신선한 맛이 있다. 웃겨요. 그리고 나름 웃겨. <laughs> 웃겨, 웃겨. 재밌어. 특히 뭐가 재밌냐면은 제가 박서준하고 아이유 씨를 말했지만 이 홈리스로 나오시는 배우들 있죠. 김종수. 아, 철수 아니고요. 철면수심 아니고 김종수 배우. 여러분 얼굴 보시면 다 아시죠? 이 종수 씨, 종수 아저씨, 그리고 고창석, 정승길, 이현우, 양현민, 이 배우들이 너무 잘 살려. 내가 보기에 이분들이 주인공이야. 사실 이 박서준, 아이유가 비중이 높지만 이분들이 잘 살려. 이 코미디를 너무 잘 살려. 이분들이 이제 그 홈리스 분들이고, 이분은 이제 홈리스 그 업체의 대표, 그러니까 같이 도와주는. 그래가지고 사실상 이 박서준과 아이유의 연기력이 뭐 부족한 건 아니지만 뭐 이분들이 뭐 역대급 연기를 했다 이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이 영화 드림이 어쨌든 홈리스 분들이 주축이 될 수밖에 없는데 너무 잘 살려요, 진짜. 그래서 이걸 보는 재미가 있다. 그리고 이거 보다 보면은 그 멜로가 체질에 나왔던 드라마에 나왔던 배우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반가운 면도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큰 줄기에서 스토리를 뻔한 스토리라고 말은 했지만 그 안에서의 디테일이 약간 이병헌 감독이 잘 살려. 아, 뭐라고 이거 표현을 못하겠네. 그러니까 나는 웅남이 같은 영화도 이병헌 감독이 했으면 좀 더 웃겼을 것 같아요. 약간 그 DNA가 있어. 그 웃기는 포인트를 알아. 대사나 이 연출이 웃기는 포인트를 좀 알아, 이분이. 그래서 이게 뻔하게 가지만 큰 줄기에서 이야기는 뻔하게 가지만 그 안에서 풀어나가는 방식은 어쨌든 코미디적인 요소도 있고 이병헌 감독의 스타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밌게 볼 수 있다. 그리고 신파가 소위 말하는 이제 국뽕 신파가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막 거슬리지 않아요. 전혀. 그냥 자연스러워. 내가 보기에는 과하지 않아. 그냥 감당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막 아으 또 시작이야 막 이러진 않아. 나는 그런 장면 한 장면 정도 있긴 있었는데 제가 스포일러기 때문에 말하지 않겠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뻔하지만 나름 재밌다. 영화 표값은 아깝지 않았다. 웅남이보다는 훨씬 재밌다. 훨씬 재밌게 볼 수 있다. 재밌는 포인트도 있다. 극한 직업보다 재밌진 않다. 단순히 이제 웃음기만 본다면 극한 직업보다는 당연히 웃길 수 없다. 하지만 충분히 웃긴다. 그리고 연기 거슬리는 부분 없다. 박서준 아이유가 전면에 내세워졌지만 실제로 홈리스 분들의 연기들이 이 영화를 살리고 있다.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세간에 어떤 평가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았다. 엄청나게 뭐 재밌진 않았지만 뭐 내 인생 뭐 이런 건 아니지만 표값이 아까울 정도는 절대 아니다. 예, 그래도 최근에 나왔던 우리나라 영화 중에서 별말 없는, 아, 저 영화관 가서 놀란 게 의외로 노부부분들이 많이 보시던데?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나랑 저랑 와이프랑 두세 커플 정도가 제 나이 또래고 은근히 막 50대 중년층도 계시고 나이 드신 분들이 같이 오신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가족 단위로. 근데 영화관 가면 사실 코미디 영화가 재밌는 게 같은 걸 보면서 이제 같은 포인트에서 웃는 게 있잖아. 근데 이 영화는 같이 웃더라고. 같이 웃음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그게 사실 중요하거든. 영화관이 또 코미디 영화 볼 때는 그 웃음소리에 약간 전염되는 웃음 바이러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나랑 같은 포인트에서 웃더라고. 별 5개, 뭐 한 3개 정도는 줄 수 있는. 웅남이 같은 경우는 한 별 1개라면 요건 3개 정도는 저는 괜찮게 볼 수 있는. 근데 어쨌든 취향을 좀 탈 거야. 이게 어쨌든 모든 코미디 영화는 개인 취향적인 측면이 좀 강하기 때문에 나는 취향은 좀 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영화는 저한테는 나쁘지 않은, 이 감독 자체에 대한 호감이 내가 좀 있어 원래. 멜로가 체질까지 해가지고. 아, 진짜 멜로가 체질은 진짜 여러분들 안 보신 분들이 많을 거야. 그게 시청률이 워낙 낮아서. 아, 진짜 보세요. 근데 재밌어요. 넷플릭스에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진짜 재밌습니다. 그리고 고창석 씨는, 이 고창석님 있죠? 이 형님. 아, 이 형님 좀 치트키 같아. 내가 보기엔. 이 형님은 좀 약간 그런 눈물샘 자극하는데 약간 치트키야. 이 두 분, 김종수, 고창, 이 두 분은 약간 그 감동 코드를 일으킨 데 있어서 약간 치트키야. 그 막 어린애들 막 아버지 역할 뭐 이런 거 있죠. 아버지 이런 거 약간 치트키 같아. 그러니까 내가 외모적으로 평가하는 건 좀 그런데 어쨌든 배우는 또 마스크가 중요하니까. 이 마스크가 주는 또 그 아련함이 있거든. 저 두 사람이 이 아버지 역할을 뭔가 사연 있는 아버지 역할로 나왔을 때 주는 그 있어요. 아, 그게 있어. 뭔지 알지? 짠함이 있어.